똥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야, 노조가 이번에 정글도, 정글 칼, 정글에서 왜 가면서 가지치고 칼 있잖아요. 무시무시한 거. 타잔에서도 나오고 그런, 그런 칼을 휘두르고 위협을 하고 의자, 그 막 의자 투척을 하고 이랬는데, 요런 장면은 싹 편집을 하고 없애버리고, 경찰이 곤봉, 그 플라스틱 곤봉 휘두르는 거, 요것만 보도하면서 장면만 내보내면서 과잉 진압이라고 보도를 합니다. 어디 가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 그러니까 또 이 신문들 또 그거 받아가지고 과잉 진압, 경찰이 과잉 진압 이러고 보도하고 있어요. 경찰의 진압봉 그거 휘두르는 장면만 부각해서 보여주고 그 무시무시한 칼 휘두르는 장면을 싹 뺐습니다. 그러면서 야만 폭력 진압이라고 제목을 달아서 방송을 내보내는 이 사람들이, 이것들이 방송국입니까? 이거 보십시오. 엊그저께죠. 삼십일일 날 전남 광양 제철에서 그 노조 간부가 한 칠, 팔 미터 위 그 철제물 위에 올라가서 위험하게 시위를 하니까 경찰은 안전성도 확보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을 끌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끌어내기 위해서 이제 이 사다리차로 올라갑니다. 그랬더니 그 정글 도를 그냥 죽는 거예요. 그거 찍히면. 칼이요, 칼, 정글 칼. 그걸로 휘두르는데, 야, 그거를 보도 안 하고 과잉 진압이래요. 야, 그러면 정글도를 휘두르는데 진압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플라스틱 곤봉도 휘두르지 말고, 그러면 경찰은 죽으라는 얘기냐? 경찰이 죽어야 직성에 풀린다는 거야? 뭐가 과잉 진압이야? 야, 그러면서 야만 폭력의 시대 뭐 이러고 또 더불어민주당은 그 장면 나온 거 보고 또 이렇게 하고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 이거 얘네들이 왜 그러냐면요, 노조가 장악한 방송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노조의 이런 행사니까 저들이 장악, 마치 선관위가 어디예요? 대법원하고 한 통속이잖아요. 대법관이 선관위원장. 마찬가지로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 등은 노조가 주인인 방송이에요. 노영방송. 그러니까 지네 멋대로 이렇게 해서 칼날 길이만 이십 칼날 이십구 센티미터에다가 여기 손잡이 있죠. 정글도 무시무시한 겁니다. 이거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장면을 뺐어요. 조선일보에서는 이런 거 이제 쫙 취재해서 보도를 하는데, 사다리차가 가죠. 처음에는 사다리차 가는 진압대들이요, 곤봉도 안 가져가요. 처음에는 어떻게든 끌어내리려고 그러는데 정글도를 휘두르니까 일 차에서는 실패하고 내려옵니다. 정글도로 막 이러니까 처음에는 이거 보신 대로 이 진압하는 그 경찰대들이 아무런 장비도 안 가져가요. 근데 이, 이거 뭐 죽게 생겼으니까 그 다음으로 올라가서는 그때 이제 곤봉, 플라스틱 곤봉 가지고 간 거예요. 그리고 방패도 가져간 거고요. 야, 이런데 어, 이 차 시도에서 이제 간부가 또 철제 의자를 집어 던집니다. 쇠 의자. 노조 간부가 이제 양손에 쇠파이프 하나씩 들고 방패 든 경찰관을 향해서 막 때리고 이런 장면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것도 싹 잘라내버려요. 그러면서 과잉 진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은 또 페이스북에 뭐라고 쓰냐면요. 노동자도 국민입니다. 이렇게 쓰면서 뭐 사람 죽이려고 그러네, 곤봉으로 내려치기까지 영상 제목을, 예? 제이티비씨 말이에요. 제이티비씨 뉴스 영상을 올리면서 그 영상 제목이 뭐냐면 사람 죽이려고 그러네, 곤봉으로 내려치기까지. 야, 노영방송들 참 빨갱이 방송들. 예? 그러면서 이제 노조원을 플라스틱 곤봉으로 내리치는 장면만 딱 간판에 딱 거는 거예요. 그리고 영상을 재생하면 노조 간부가 이제 자신에게 접근하는 타워 크레인 그 난간만 이렇게 치는 장면, 난간만 치는 장면만 나오고 곧바로 경찰 진압봉에 폭행당하는 장면으로 쓱 이어집니다. 그 전에 장면들은 다 삭제를 하고요. 그리고 엠비씨, 제이티비씨도 다 이렇게 똑같이 내보내요. 그러면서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는요, 고공농성 노동자 경찰 진압봉에 붉은 피 흘려 과잉 진압 논란, 이런 제목을 달아요. 그리고 이런, 이런 거를 우주 발사체 소식은 그 우주, 우주 발사체 소식의 그 다음으로 두 번째 탑뉴스로, second 탑뉴스로 내보내네요. 야, 조작 편집을 해서. 그러니까 노조 간부는 자기 방어만 한 거지 아무런 폭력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경찰들이 막 붉은 피를 흘리게끔 막 폭력을 하고 이렇게 반대인데 칼 휘두른 사람이 누군데, 철제 의자 던진 사람이 누군데. 이야, 실제로는 이제 간부가 먼저 쇠파이프를 방패 든 경찰 쪽으로 막 휘두릅니다. 그리고 일곱 차례 공격한 그게 나왔어요, 나중에. 그런데 방송 뉴스로는 이런 장면이 전혀 안 나가는 거예요. 이야, 방패를 막 쇠파이프로 내리치, 저 쇠파이프 맞으면 뇌진탕으로 가는 거예요. 내리치는데 저 진압을 해야지. 어휴, 야, 무섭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저런 장면은 이제 안 내보내고, 예, 경찰들이 저 진압봉 있잖아요. 플라스틱으로 만들고. 그러고선 이제 진압에 이제 성공을 하죠. 성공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진압봉, 이제 제압한 다음에 쇠파이프를 제압한 다음에는 더 이상의 진압이 없었대요. 물리적 진압하고 경찰봉으로 내리치는 건 없었죠. 근데 그 과정에 이제 피도 나고 그랬 뭐예요. 근데 노조 간부만 피난 게 아니라, 예, 경찰들도 세 명이 다쳤어요. 예, 찰과상 입었고 또 타박상 입었고 그래서 병, 병원 치료 받았어요. 경찰 세 명. 야, 이 형사들이요. 자, 이런데 에, 이렇게 우리나라 방송들이 노영 방송에서 이런데, 자, 이것 봐, 북한 노동신문 한번 보실래요? 민노총 집회를 집중 보도를 하는데요. 전 지역서 또 심판 투쟁이 나왔다, 이렇게 보도를 하면서 난리 났습니다. 어? 하나를, 하늘 아래 살 수 없다. 윤석열 정권 응징하자, 응징 끝장내자, 이런 제목으로 뭐 시위 장면도 아주 그 자극적인 장면만 쫙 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모인 거 이렇게 해서 노동신문에서 보도를 합니다. 윤석열 정권 퇴진 대규모 집회 이러면서 노동계 삼만 오천 명 참가 이런 윤석열 정권 심판투쟁 이러면서 노동신문의 오늘 날짜 이일자 육면에 삼분의 이를 그냥 이걸로 도배를 해버려요. 그리고 삼십일 일 집회를 사진과 함께 톱뉴스로 보도하고요. 그러면서 민주노총, 건설노조, 금속노조 등의 산별노조는 윤석열 역도 심판투쟁을 선언한 데 이어 집회 장소까지 시위 행진을 했다. 파쇼 경찰은 폭압 분위기를 조성하며 시위 행진을 가로막았다. 이렇게. 야, 누가 파쇼인데 누가 폭력을 행사했는데 이게 노동신문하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가 같은 논조다. 어느 편인지 알겠죠? 그럼 민노총이 왜 간첩이, 조직국장이 왜 간첩이었겠습니까? 참, 간첩이 이끄는 민노총과 우리나라 간판 방송국들이 한패예요. 이걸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노동신문이 이제 윤석열이 망언 외교로, 굴종 망언 외교로 이 땅을 팔아먹으러 다니니까 예, 후쿠시마 이런 얘기하면서 남의, 남한의 국민과 건강마저 위협하고 있다. 그래서 노동계가 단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네요. 노동신문이. 참, 이게 간첩이 써주고 노동신문이 받아서 그대로 하고 간첩, 이런 노동신문의 지배를 받고 노동신문과 깐부고 우리나라 방송사가 그리고 민노총이 그러면서 민노총 집회 참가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증이 인쇄된 종이를 찢는 퍼포먼스 이런 것도 소개하면서 집회 사진도 열아홉 장이나 함께 실은 열아홉 장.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습니다. 지금요 전쟁이에요. 전쟁. 총칼로 무슨 뭐 하는 전쟁만 전쟁이에요. 아, 여긴 진짜 칼도 나왔지만 체제 전쟁이에요. 백년 전쟁이 아직 안 끝났어요. 이 민노총, 이 방송사들, 이 노조들 다 한패들 아닙니까? 거기에는 간첩들이 있고 실제 간첩 나왔잖아요. 조직국장이 간첩. 그 뒤엔 누가 있어요? 북한이 있잖아요. 전쟁 중입니다. 후까닥 넘어가요. 후까닥. 지금도 이런 판인데 무슨 사태 하나 딱 벌려가지고 확 하면은 그냥 넘어가요. 총선 부정선거로 지면 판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섭습니다. 여기에 우리 맞서야 돼. 어떻게 행동을, 우리도 행동으로 보여줘. 우리도 똑같이 칼 들자는 얘기가 아니라요. 선거 그 제도 바꾸는 거 국회 청원 사이트에 올라가 있어요. 이거 유월 이십이일까지 오만 명이 넘어야 국회에서 다뤄집니다. 지금 아직 오만 명이 안 됐는데 여러분들 국회 청원 사이트에 가서 선거제도 개편하는 거 여기에 동의해 주세요. 동의. 쉬워요. 제가 해봤더니 너무 쉬워요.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런 행동으로 선거를 제도를 바꿔서 선거로 저놈들이 집권하지 못하도록. 정상적인 선거면 총선에서 이길 거 아닙니까? 부정선거 안 타면. 부정선거 타면요, 북한에서 해킹으로 파파파파파 여기서 소스코드 열어주고 그럼 판 끝나는 거예요. 그러고서 민노총 나와서 이러고, 아, 무시무시합니다. 전쟁 중입니다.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맞서 싸웁시다. 맞서 싸우는 길은 우선 이런 동의부터 해주셨고, 전화로 압박하고 집회에 우리도 나가고요. 댓글도 달고 우리도 행동해야 돼요. 자유대한민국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놈들 이거 봐.